제가 사실 소개드리고 싶은 책이 있는데 Norton이라고 책 이름이에요. 이 책은 전 세계 영문과 학생들이 다 읽고 가는 책입니다. 근데 일단 별 있어요. 벽돌책이거든요. 왜냐면 두께가 진짜 이따만해요. 700페이지 넘고요. 이거는 이 책의 경우에는 학사생이면 뭐 한 반 정도만 읽으면 되고 석사생의 경우에는 그 책 정도는 다 읽고 졸업을 해야 된다. 또 하나 더 질문이 분석할 것 같다인데 어떨 것 같아요? 분석 많이 할 것 같죠?
네.
사실 심각한 수준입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은 분석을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이제는 정말 작은 거 하나에도 분석을 하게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이런 집착 강공 상태를 교수님께서 보시더니 자네는 탐정이 되어가고 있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
MBTI가 완전 J이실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 이것도 놀라운 게 사실 제가 대문자 P예요. 대문자 P인데 아마 분명히 J가 되었을 거거든요.